예, 저희는 목표를 선정하고 그 다음에 설계, 해석을 한 후 부품을 수급하고 제작하는 과정으로 차량을 제작했습니다. 예, 저희 차량의 첫 번째 기술입니다. 차체를 보실 때 스포일러, 조향, 카울, 프레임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작년 대비 무게가 많이 줄었고 그리고 트러스 구조를 해서 강성도 높였습니다. 그리고 휠 베이스와 축거, 윤거를 조절해서 주행 성능의 향상을 시켰습니다. 네. 자, 두 번째로 저희 기술인 핸들입니다. 저희는 핸들의 경량화를 위해서 핸들도 손수 직접 제작하였습니다. 재료는 3D 프린팅을 사용해서 경량화를 시켰고 강성을 위해서 알루미늄 판을 양쪽에 대서 강성을 높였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시는 사진이 저희가 이제 이번에 제작한 핸들인데 보조 배터리 전압과 메인 배터리 전압을 주행 중에도 드라이버가 직접 확인할 수 있어서 잔량이 얼마나 남았는지 이제 즉각적으로 드라이버가 판단할 수 있게 설계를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조향 방식입니다. 이때까지 rack과 피니언 조향 방식을 사용했지만 rack과 피니언 방식은 무게와 그리고 유격이 있어서 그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레이싱 카트식 조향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이 조향 방식은 이제 무게도 가볍고 반응성도 빠르기 때문에 저희가 운전하는 데는 더 적합하다고 판단하여서 조향 방식을 교체했습니다. 다음으로 스포일러입니다. 스포일러도 이번에 처음 도입해봤지만 다들 아시다시피 스포일러의 효과는 후륜에 downforce를 형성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차 특성상 후방 롤 roof가 이제 공기를 다 막고 있기 때문에 downforce의 효과는 별로 보지 못했지만 저희는 downforce보다 브레이크 등을 설치하고 그 다음에 미적 감각을 추가하기 위해서 스포일러를 추가하였습니다. 카울 부분에 있어서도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FRP full cowl을 사용했는데 이럴 때 시간과 노동이 너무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무게도 무겁기 때문에 그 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포맥스를 사용하였고 포맥스를 사용하였을 때 시간과 노동이 엄청나게 절감되어서 다른 개발 쪽으로 신경을 더 쓸 수 있었던 장점이 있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독창적 시스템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컨트롤 박스는 운전자 드라이버가 운전할 때 왼손 오른손으로 자유롭게 조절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보조 전원 스위치, 브레이크 압력 센서, 마스터 스위치 등 많은 장치가 있지만 자세한 설명은 뒷부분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속도계입니다. 속도계는 로터리 encoder를 사용해서 모터의 RPM을 측정한 후 그 다음에 코딩 보드를 이용해서 GPS, 휴대폰 GPS 값과 실제 속도를 매핑했습니다. 그리고 그 속도 값을 전방 속도계, 드라이버가 보기 쉽게 전방 속도계에 서보 모터를 장착하여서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 있게 설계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모터의 서보 모터의 반응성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엑셀을 이렇게 밟는 순간 엄청나게 빠른 반응 속도를 보이고 브레이크를 밟을 때도 즉각적인 반응 속도를 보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드라이버의 효율을 높은 효율을 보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브레이크 압력 센서를 장착하였습니다. 각 바퀴 4개의 구동 바퀴가 제동 테스트 때 동시에 락이 걸리기 위해서 미세한 조절을 하기 위해 각 4개의 바퀴에 압력 센서를 부착하여 미세하게 압력을 조절하여 그 제동 테스트에서 쉽게 통과할 수 있게 설계하였습니다. 네, 다음으로 온도 센서 및 쿨링 팬. 작년에 저희가 대회 중에 모터가 과열된 현상이 있었습니다. 이 현상을 보완하기 위해서 온도 센서를 직접 장착하였고, 근데 드라이버가 온도를 보고 온도가 높다고 판단하면 팬 속도 조절을 하여 모터와 컨트롤을 직접 냉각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네, 다음으로 후방 카메라입니다. 드라이버가 좌측 우측은 사이드 미러가 있어서 보이지만 이제 뒤에 오는 차량은 뒤차 거리 그런 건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즉각적인 판단이 어렵기 때문에 후방 카메라를 장착하여서 뒤차와의 거리와 즉각적인 판단력을 상승시킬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저희가 직접 만든 배선도입니다. 이제 powertrain 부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너클 및 허브입니다. knuckle은 저희는 경량화와 소형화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작아진 만큼 튼튼해야 하기 때문에 구조 해석을 하여 가볍고 튼튼한 그런 knuckle을 완성시켰고, 그 전에 가공 전에 3D 프린팅을 사용해서 이제 수정 가능하게 해서 가공비를 절감시켰습니다. 우측에 보이시는 것이 저희 knuckle과 허브의 어셈블리입니다. 이렇게 다 가공을 해서 저희가 장착을 해서 엄청난 경량화를 이루었습니다. 이제 모터 선정 부분에 있어서 BLDC 모터와 그냥 DC 모터가 있었습니다. 판단했을 때 저희는 DC 모터가 좋다고 판단했는데 그 이유는 BLDC 모터 같은 경우에는 같은 10kW인 출력 상태에서 효율 80%를 보였지만 DC 모터는 90%까지 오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무게도 BLDC가 6kg 정도 더 무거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무게 대비 효율이 낮기 때문에 비효율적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전압 기준 RPM이 보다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 기어비를 증가시켜야 하고 기어비를 증가시키면 기어도 그만큼 커지기 때문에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저희는 결론적으로 DC 모터, 아그니 DC 모터를 사용하였습니다.
네, 다음으로 컨트롤러 세팅 방법입니다. 저희는 켈리사의 650 최대 암페어의 켈리 컨트롤러를 사용했습니다. 컨트롤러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아그니 모터는 최대 출력이 400A, 400암페어까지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650암페어에 61%인 400암페어를 보내주게 되어 모터의 과열을 방지하였고, 그 다음에 모터의 효율도 증가시켰습니다. 다음으로 모터 출력 배터리 계산 프로그램입니다. 이것은 이제 모터 성능 그래프를 기반으로 저희가 직접 제작하여 이제 전압에 따른 동일 전류 모터 출력을 계산할 수 있고 전압에 따른 동일 출력 필요 전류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왼쪽에 표를 보시면 48V가 있는데 48V에 275A, 즉 컨트롤러 세팅을 275A로 했을 때 모터 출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것을 손쉽게 구할 수 있었고, 다음으로 옆에 표를 보시면 동일 전압 48V일 때 자기가 원하는, 즉 모터의 출력이 13kW일 때 필요한 전류가 얼마인지를 계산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모터의 효율을 최대로 끌어올렸습니다. 다음으로 LSD와 기어비 선정입니다. LSD 같은 경우에는 소형 밀폐형 LSD를 사용하여 경량화에 성공하였고, 기어비 선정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기어비를 선정하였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건국대학교 석지원 제공한 가속 경기 기어비 계산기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중량과 트랙 길이, 그다음에 타이어 직경, 그리고 배터리와 모터 출력을 넣으면 그 원하는 거리에서 가장 빠른 시간 내에 주파할 수 있는 기어비가 자동으로 계산되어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는 내구 경기가 중요하다 생각했기 때문에 직선도로 300m로 계산해서 300m일 때 가장 빠른 시간에 주파할 수 있는 기어비 3. 그래서 저희는 기어비를 11대 33으로 맞췄습니다. 본 테스트 그래프는 저희가 저희 학교에 하이테크 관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 관을 기준으로 130바퀴를 돌면서 40km의 내구 테스트를 했습니다. 테스트를 하면서 몇 바퀴 돌았을 때 전압이 얼마나 강화되고 모터 온도가 얼마나 올랐고 컨트롤러 온도가 얼마나 상승했는지 그런 것을 직접적으로 판단하면서 이제 여러 번 주행하다 보니 전압 배터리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고 어떻게 더 효율적으로 어디까지 또 사용할 수 있게 되었는지 그런 것을 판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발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Q&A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무게를 줄였다고 하는데 아까 무게를 줄이는 방법을 보니까 구조 해석을 이용해 가지고 무게를 줄인 것 같아요.
네네.
그죠?
네, 맞습니다.
그럼 단순하게 무게 그 구조 해석을 통해서 나온 형상에 대한 변화된 내용들도 같이 있었나요?
네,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설계 툴을 이용해 가지고 드로잉 툴을 이용해 가지고 변형을 해가지고 바꾼 거고.
네. 네네. 구조 해석은 HyperMesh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설계를 하였고, 이제 그 작으면서도 튼튼해야 하기 때문에 구조 해석을 다 돌려가지고 최대한 경량화를 시켰습니다.
아까 스포일러 설계하면서도 유동 해석을 했던 건가요?
어디 말씀하시는 거예요?
스포일러.
아, 스포일러 하시면 저희는 작년에 유동 CFD 해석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뒤에 저희 롤 루프 벽 때문에 와류가 많이 생기고 그리고 스포일러 쪽으로 공기가 많이 유입되지 않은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downforce 효과보다는 저희는 미적 감각 그리고 스포일러의 브레이크 등을 달았기 때문에 약간 미적인 부분을 추가했습니다.
뭐 본연의 그 의도를 사용하는 건 아니네요, 그죠?
네.
스포일러 원래 목적.
네.
다른 팀하고 좀 비교해가지고 차별화된 기술을 보면 뭐 온도 센서, 후방 카메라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사용한 것 같아요.
네.
그죠? 그리고 그 조향 장치를 그 다시 한번 기존의 그 조향 장치가 아닌 레이싱 카트를 사용한 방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 좀.
네. 네. rack과 pinion 방식은 이제 유격과 무게가 있기 때문에 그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저희는 이제 레이싱 카트 조향 방식을 사용하였는데, 이 레이싱 카트 조향 방식은 따로 들어가는 부재가 엄청나게 적고 그래서 무게를 감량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연결 부위가 그만큼 적은 만큼 유격도 없기 때문에 즉각적인 반응 속도도 보일 수 있었습니다.
어떻게 그 조향 성능은 뭐 작년하고 큰 차이 없이 좋나요? 그러면은?
조향 성능은 rack과 pinion에 비해서 저희는 좋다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드라이버가 직접 운전하면서 느낀 점도 훨씬 좋다고 느꼈습니다.
저 하나만 더 그 모터를 그 설정하는 과정에서 테스트를 했다고 했는데 그 130 랩을 돌았다고 아까 설명을 하는데 그럼 어느 정도 거리를 주행을 한 거죠?
네. 네. 네네. 대략 40에서 45km 정도를 한 번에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모터 교환 없이 그 배터리 교환 없이 한 번에?
네, 배터리 교환 없이 모터 교환 없이 계속 배터리 전압을 판단하면서 적절하게 130 랩을 돌았습니다.
네, 저 서울과기대 발표 잘 들었습니다. 저 조금 전에 우리 저 평가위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이 공감이 많이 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구조 해석과 유동 해석을 또 했고, 그렇죠.
네.
그다음에 이제 여러 분야, 여러 부분에 대해서 경량화를 가져왔습니다.
네.
예를 들자면 핸들 쪽, 그다음에 저 이 프론트 카울 쪽도 좀 경량화를 가져왔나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예를 들자면 뭐 이제 그렇게 가져왔는데 그런 것들은 이제 잘 돼 있지만 이 제어성에서 이제 어떤 악조건에서 이 구동을 했을 때 어떤 뭐다 그 효율 관계라든가 방열 설계 그런 쪽에 대해서는 좀 뭐 고민해 본 적은 있습니까?
네.
간단하게 답변해 주십시오.
네, 극한의 상황, 저희는 극한의 상황을 두고 모터의 효율을 내기 위해서 상황도 모터가 이제 아까 130바퀴를 돌았다고 했는데 이제 저희는 그거는 대회 규정이 거의 130바퀴 기준이지만 저희는 150바퀴, 160바퀴, 즉 배터리가 거의 다달할 때까지 전압을 어떻게 썼을 때 더 고속으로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가를 판단하기 위해서 조금 모터와 배터리를 극한으로 돌려가지고 좀 여유를 앞쪽에서 더 여유를 땡길 수 있게 그렇게 테스트를 많이 했습니다.
그렇죠. 아, 그랬어요.
네, 실질적으로도 네.
네, 알겠습니다. 뭐 시간 관계 때문에 많은 질문 말고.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온라인으로 참여하는 위원님 질의 제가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배터리가 제어용으로 보조 배터리가 장착돼 있다고 했잖아요.
네.
그 충전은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네.
아, 네. 그 리튬 배터리는 이제 충전기가 별도로 있고 다른 12V 10A짜리 배터리를 쓰고 있습니다.
예. 아, 그래서 동력용하고 제어용 따로따로 충전기를 써서 충전한다는 거죠.
네네, 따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모터 컨트롤러 아까 보면 발열이 심해서 팬을 좀 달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그거에 사해서 언제 온도가 많이 올라가는지 한번 조사를 좀 해보셨나요?
네. 네네.
네.
모터가 이제 모터 온도와 컨트롤러가 거의 비례했습니다. 즉 이제 네.
아, 모터 온도하고 컨트롤러 온도하고 비슷해.
네.
근데 어느 때 온도가 가장 많이 올라가는지.
아, 가속이 급가속을 많이 하거나 급감속을 많이 할 때, 네, 발열이 엄청나게 심하게 일어나.
예. 아, 혹시 초기 기동 시에 많은 전류가 흘러가야 되니까 그때 발열이 심하지 않았나요?
네. 네. 네네.
예.
그래서 급가속이라는 게 이제 급 기동 시에 급가속할 시에 제일 많이 과열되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하나 잠깐 좀 하나 물어볼게요. <laughs> 아까 보면 브레이크 압력 센서를 다뤘잖아요.
네.
근데 일반적으로 차에서도 브레이크 압력 센서 없거든요. 왜 그러냐면 파스칼 원리에 의해서 압력은 다 동일하게 가야 돼요.
네. 네네.
그게 만약에 압력이 동일하게 가지 않으면 중간에 브레이크 라인이 무슨 문제가 있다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차에서도 TPMS는 달지만 브레이크 압력 센서는 안 다는데 혹시 그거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있어요?
네네. 아, 실질적으로 아, 네.
필요하다고 느껴요?
필요하다고 느낍니다. 실질적으로 100% 오차가 없다는 건 아닙니다. 오차가 물론 있지만 저는 아까 달리는 위치가 캘리퍼 쪽에 있습니다.
예.
즉 네.
그 캘리퍼에 달은 걸 봤는데 그 사실은 이제 브레이크 라인이 파스칼 원리에서 모든 압력은 동일하게 가기 때문에 사실 그게 크게 필요한지 안 한지, 예, 그래서 왜 그런 아이디어를 냈는지에 대해서.
네. 네네. 아, 네. 네.
예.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규정상 브레이크는 라인은 X자로 되어 있습니다. 즉 좌우가 어느 정도 일치해야 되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브레이크 제동할 때 뒷바퀴보다는 앞바퀴 제동이 중요합니다. 그럴 때 좌우 X자일 경우 다른 마스터 실린더를 사용하게 되고 그 마스터 실린더 값을 조정해가지고 그러니까 좌우만 맞게 해놓으면 어느 정도 브레이크 제동 성능은 네.
근데 지금 얘기했던 앞뒤 바뀐 거는 proportioning 밸브 같은 거를 이용해야 되지 압력 센서를 이용해서 되는 건 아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한번 그 부분을 우리가 학문적으로 좀 생각을 좀 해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온라인 위원님이 또 질문하신 내용인데요. 전기 동력 장치의 베이스 전압은 얼마인지.
베이스 전압 말씀하세요.
예, 그러니까 아마 이 질문하신 그 위원님 말씀은 모타를 사용하는데 몇 볼트를 사용하는지를 여쭤보는 것 같아요.
아, 네, 정격 48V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격 48볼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혹시 다른 위원님 질문이 지금 없으니까요. 네. 요걸로 마쳐도 될까요? 네, 그러면 질의응답 마치도록 하겠습니다.